한 꼬집 넣었을 뿐인데. 여러분도 국 끓이다가 소금 한 꼬집 넣는 순간, 어? 바로 맛이 사네. 이런 경험 있죠? 신기하잖아요. 왜 그럴까요? 사실 소금은 단순히 짠맛만 내는 게 아니에요. 음식 속 쓴맛, 비린맛을 가려주고 단맛은 더 살아나게 해줘요. 혀에 있는 미각세포가 나트륨에 반응하면서 전체 맛 균형이 맞춰지는 거죠. 그래서 요리에 소금이 들어가야 감칠맛이 확 살아납니다. 저도 예전에 국 끓이다가 아무리 양념을 넣어도 밍밍했는데 소금 딱 넣는 순간 완성되더라고요. 음식이랑 소금은 진짜 베스트 커플이에요. 그래서 사람 몸도 소금을 조금은 꼭 필요로 합니다. 너무 많으면 문제지만 적당히는 필수라는 거죠. 다음에 누가 소금 왜 넣냐 물으면 이렇게만 말해보세요. 맛을 연결해주는 비밀 열쇠거든. 분위기 확 바뀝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